나의 가장 낮은 마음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인사 소리가 너무 작은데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수요일 예배를 같이 찬양을 해볼 건데 방금 불렀던 찬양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있는 친구들도 있고 없는 친구들도 있고 우리 한번 다시 불러볼 건데 앞에 worship을 같이 따라하면서 다시 한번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찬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치면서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은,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처음부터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것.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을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나를 덮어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 찬양함의 기쁨은, 찬양함의 기쁨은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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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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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임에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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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 잘 지냈어요? 어, 아닌데? 바, 대답이 영 아닌데? 아, 잘 지냈어요, 여러분? 아, 우리 이제 좀 다 오신 것 같으니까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옆에 선생님들 계시면 선생님한테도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담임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그 학교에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 종이가 여러 군데 붙어있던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어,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었어요? 네, 그쵸. 고난주간 아침 기도회라고 해가지고 공지가 이렇게 막 붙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고난주간이 뭔지 아세요? 고난주간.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모범 답안을 얘기해 주셨네요. 네, 여러분 이번 주는 어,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주간이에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 기간을 이제 고난주간이라고 하는데, 성경에 보면은 어, 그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 첫째 날에는 그 성전, 우리 예배드리는 이 교회 있잖아요. 교회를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하셨대요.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마리아라고 하는 분한테서 이렇게 향유, 여러분 향유라는 거 혹시 아세요? 향유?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그런 어떤 향유를 받으셨고, 세 번째 날에, 그러니까 오늘이죠, 여러분. 수요일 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열두 제자 중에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가롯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팔았어요. 예수님을 배반을 했어. 그 날이 이제 오늘 있었던 날이고, 목요일 날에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는 곳에 가셔가지고 기도를 드리셨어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됐는데, 어, 이 지금 설명을 드리면 사실 많은 친구들이 아, 그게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오늘 그 성경에 보니까 저는 되게, 저는 사실 옛날, 옛날부터 아기 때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고난주간이 와도 별로 안 와닿았어. 더 기다렸던 건 뭐였냐면은 부활절 가면은 달걀 주거든요. 그렇죠? <laughs> 달걀 막 예쁘게 막 이렇게 포장해서 줘가지고 나는 그것만 막 기다렸는데, 선생님이 이제 대학생 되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고 보니까 와, 정말 너무나 이 고난주간이라고 하는 기간이, 아, 내가 그냥 웃고 떠드는 지, 이렇게 보내는 기간이 아니구나라는 걸 제가 뒤늦게 깨달았어요. 너무 죄송하게도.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목요일 날에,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하루 전날에 예수님이 기도를 드릴 때 어떤 표현이 나와 있냐면요, 예수님이 괴롭다고 표현을 하세요. 괴롭다. 아, 내가 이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있다면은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괴로운 마음을 표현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아마도 어, 어떤 부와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앞으로 부를 찬양은 어, 우리, 우리를 통해, 그러니까 우리를 때문에, 여러분 한 명 한 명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 찬양을 할 할 거예요. 어, 혹시 여러분 주보 이렇게 뒷면에 악보가 나와 있는데 그 사랑이라고 하는 찬양을 불러볼 겁니다. 우리 함께 가사를 보시면서 혹은 뭐 처음 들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찬양을 들어보면서 한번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때 꺾지 않으시는,
상할 때 꺾지 않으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우리 처음부터 불러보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때 꺾지 않으시는,
상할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하겠습니다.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어, 여러분 이제 마지막 찬양을 부르고 이제 찬양 시간을 끝낼 건데, 어, <laughs> 우리 주 은혜임을이라고 하는 찬양 굉장히 많이 불렀던 찬양이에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나요? 어, 알고 계세요? 한번 불러볼 수 있겠어요? 제가 안 불러도 부를 수 있겠어요? 아, 당연하지까지 나왔어? 어, 알겠어요. 그러면 저 진짜 안 부릅니다. 여러분 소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우리 주 은혜임을 한번 같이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안 부를 겁니다, 여러분. 알겠어요. 들어볼게요. 네, 얼마나 큰지.
주 사랑 내게 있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한 번 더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우리 처음부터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사랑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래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우리 목소리로만 해볼게요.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